씩씩하게 용기 내봐요.
<laughs> 나 병원 가기 싫어. <laughs>
기분파. 주사는 정말 잠깐이야. 1초만 참으면 돼.
주사? <laughs>
오.
얘들아, 너희도 예방접종하러 왔어?
네. 그런데 이렇게 주사가 무섭다고.
기분파에게 용기가 필요하겠어. 잠깐맨으로 변신해야지. 그렇다면 잠깐맨 변신! 잠깐!
어? 어? 잠깐만!
잠깐만, 오랜만이에요.
얘들아, 안녕? 반갑구나. 주사가 무섭다고 했지? 지금 기분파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용기! 주사를 맞을 수 있는 용기가 필요해.
네, 맞아요. 주사를 맞아야 하는데 너무 겁이 나요.
나에게 방법이 있지. 잠깐만 기다려.
응? 응? <laughs> 선생님, 저 예방주사 맞으러 왔습니다. 하나도 무섭지 않아요. <laughs>
기분파, 넌 할 수 있어. 마음속에 이미 용기가 가득해. 가슴을 쫙 펴고 배에 힘을 딱 주고.
응, 할 수 있어.
친구들, 용기가 필요할 때 우리 함께 노래 불러요. 오늘의 율동을 배워볼까요? 팔을 굽히고 하나, 둘, 하나, 둘, 손마이크, 용기야! 이번엔 노래 함께 해볼까요? 불러 불러 용기, 용기야! 잘했어요. 노래를 부르며 율동해요. 뮤직 큐!
덜덜덜덜 무서워 겁이 날 땐 가슴 쭉 배에 힘 나와라 용기. 미끄럼틀 무서울 때 불러 불러 용기 용기야.
뾰족 주사 무서울 때 불러 불러 용기.
용기야. 어프 어프 무서울 때 불러 불러 용기 용기야. 이야호호 해냈네 무섭지 않네.
가슴 쭉 배에 힘 나왔다 용기. 여기 내 안에 용기 있다. <laughs>
<laughs> 이제 주사쯤은 뭐? <laughs>
하하, 기분파 아까 떨던 모습은 잊었나 봐. 친구들, 용기가 필요할 땐 우리 친구들도 불러 불러 용기야! 한번 해보세요.
웅진 스마트 올.